구독, 좋아요, 알림, 고쇼! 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강이가 어두운 곳에서 특수 조명을 이용을 해서 재미난 베이를 한번 돌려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짜잔! 친구들, 강이가 여러 개의 베이를 준비를 했어요. 여기 뭐 맥시멈 가루다, 드레인 파브닐, 비트쿠쿠칸, 그리고 레퀴엠 스프리건까지 여러 가지 팽이가 있는데, 친구들, 강이가 오늘은 특수 조명을 이용을 할 거예요. 바로 짜잔! 바로 백라이트라고 해요. 이 백라이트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을 켜면 특수한 색상은 활짝 밝게 빛이 난다고 하는데, 그 팽이가 어떤 팽이인지 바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럼 어두워져라 뿅! 짜잔! 친구들, 현재 엄청 어두워졌어요. 그럼 강이가 백라이트를 한번 켜볼게요. 슈! 친구들, 이 백라이트는 현재 지금 보라색 빛으로 지금 밝게 빛나고 있는데, 이게 넓게 퍼지는 게 아니라 한쪽만 유독 특수한 색깔에만 반응을 한다고 하네요. 자, 그럼 강이가 팽이 한번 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출발! 슈! 친구들 보이나요? 지금 다 어두운 팽이 사이에 유독 밝게 빛나는 팽이가 두 개가 보여요. 자, 첫 번째는 오, 드랜져, 두 번째는 발키리. 자, 다음, 그 다음에 또 밝게 빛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과연? 오! 주황색 발키리가 지금 현재 밝게 빛나고 있어요. 자, 이것도 선택을 해주고, 자, 다음 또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뭐가 있나. 오! 가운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지금 밝게 빛나는 게 있죠. 이것도 선택. 자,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오, 확실히 흰색 발키리는 유독 반짝반짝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오! 친구들, 드레인 파브닐의 크리스탈 블루가 밝게 빛나고 있어요. 자, 이것까지 선택을 해주면, 친구들 다시 한번 소개를 해줄게요. 자, 강이가 선택한, 아니지. 이 백라이트가 선택한 팽이는 첫 번째는 짜잔, 드랜져, 두 번째 발키리. 오, 발키리 너무 이쁘게 밝혀준다. 다음 세 번째도 발키리 주황색. 자, 다음은 오, 알타크로노스. 자, 다음에 다섯 번째도 발키리, 그리고 마지막 드레인 파브닐 크리스탈 블루 버전까지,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팽이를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럼 경기장에서 한번 돌려봐야겠죠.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친구들, 강이가 경기장까지 준비를 했어요. 오늘 사용할 경기장은 바로 버스트 경기장이에요. 정말 버스트를 잘 내는 경기장이죠. 친구들, 강이가 총 4개의 팽이를 준비를 했어요. 발키리 2개와 그리고 드레인 파브닐, 그리고 드랜져, 이 중에 2개는 친구한테 주고, 자, 바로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과연 누가 이길지. 자, 준비를 해주세요. 강이는 드레인 파브닐과 발키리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강이를 선택을 했어요. 자, 3, 2, 1, 고쇼! 오! 친구들, 역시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환하게 형광, 오! 환하게 형광, 예! 크게 부딪히지 않았는데 드랜저가 알아서 이 버스 구간을 계속 <laughs> 부딪혀서 승리하고 말았어요. 버스 피니시로 강이의 2점 획득. 여호! 자, 다음은 강이는 짜잔! 드레인 파브닐, 친구는 발키리를 사용을 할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3, 2, 1, 고쇼! 자, 드레인 파브닐은 무한으로 흡수를 하죠. 안 돼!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버스 나는 곳으로 밀어버려. 얍! 가자! 흡수를 해! 역시, 역시, 역시. 드레인 파브닐이 스핀 피니시로 승리! 친구들, 먼저 발키리로 버스를 냈고 두 번째로 스핀 피니시로 냈죠. 이 두 개의 팽이 중에 어떤 팽이가 강력한지 바로 다시 한번 경기를 해볼게요. 자, 강이는 발키리, 친구는 드레인 파브닐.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3, 2, 1, 고쇼! 그렇지. 오, 세게 부딪히면 안 돼! 날려버려, 발키리! 역시 발키리 파워가 정말 강력해요. 그렇지. 밀어. 계속 밀어. 밀어서 버스를 내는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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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돼! 밀려가면 안 돼! 아, 친구들, 아쉽게도 스핀 피니시로 드레인 파브닐 숑 승리! 친구들, 바로 두 번째 경기예요. 두 번째 경기는 무한베이 스테디움을 이겨라. 지금 현재 갓발키리가 무한베이 스테디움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강이는 드레인 파브닐 크리스탈, 그리고 친구는 발키리. 자, 친구와 협동을 해서 2대1로 경기를 해볼 거예요. 과연 두 개의 팽이가 더 강력할지, 무한베이가 이길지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강이는 좌회전, 친구는 우회전 팽이로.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회전! 3, 2, 1, 고쇼! 그렇지, 공격해! 그렇지! 밀어내! 못 가게 밀어내! 막아, 막아! 그렇지! 자, 뭐야? 이러기가 있어? 다시 살아났다고? 안 돼! 친구들, 첫 번째 경기에 너무 방심을 했어요. 다 이긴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가서 회전을 했어요. 자, 바로 두 번째 경기. 자, 1대0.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3, 2, 1, go 슛! 그렇지, 밀어내! 그렇지, 잘했어! 자, 팽이가 다시 못 오도록. 안 돼! 밀어내야 하는데! 발키리 밀어내줘, 한 번 더! 안 돼! 아, 친구들! 아쉽게 발키리는 탈락을 했어요. 하지만 드레인 파브리는 쉽게 지지 않죠. 무한회전이에요. 발키리가 끝까지 공격을 한다 해도 드레인 파브리는 끝까지 흡수를 할 거예요.
5 minutes later. 2 hours later. 3 hours later.
그냥.